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샤크 무선청소기 아이더블유 삼이사일 케이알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. 자동 먼지 비움으로 간편한 관리가 가능해 사용하기 아주 편리합니다. 다양한 기능과 액세서리로 좁은 공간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샤크 에보 파워시스템 무선 스틱 청소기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으로 편리하고 효율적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에요. 삼 위입니다. 샤크 에보 파워시스템 무선 청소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디자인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가벼운 무게와 사용 편리함 덕분에 청소가 즐거워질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샤크 에보 파워시스템 네오스틱 청소기는 가볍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매일 청소 부담을 줄여줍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먼지 자동 배출 기능까지 있어 매우 만족스럽네요. 가족과 친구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샤크 에보 파워시스템 무선 청소기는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애완동물 털 제거에 탁월합니다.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우수해 일상 청소에 적극 추천합니다.